안녕하세요. 짧은 담요입니다. 오늘은 칠 일 새벽에 치러진 프리미어리그 삼십삼 라운드 토트넘과 에버튼과의 경기를 다루겠습니다. 양팀 모두 지난 리그 맞대결과는 다른 감독들이 지휘하는데요. 토트넘은 리그 재개 후에 갈 길이 바쁜 상황에서 들쭉날쭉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었지만 승리를 거두며 우선 희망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렇다면 전술가로 시대를 호령했던 두 감독이 경기 중에 어떤 전술적 변화를 가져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홈팀 토트넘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꾸준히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즐겨 쓰던 무리뉴 감독다운 라인업입니다. 로셀소가 이 선으로 올라가면서 베르흐베인 대신 윙크스가 삼 선에서 안정감을 더했습니다. 그간 꾸준히 부상이었던 탕강가와 포이스 외에 알리마저 모습을 볼 수 없었는데요. 알리가 훈련 중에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다고 합니다. 원정팀 에버튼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안첼로티는 에버튼에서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칠 승 사 무 사 패의 호성적을 거두고 있었는데요. 특이한 점은 십 번 자리에서 꾸준히 활약한 시구르드손을 계속해서 왼쪽 미드필더로 기용하며 상대 수비를 교란하는 역할을 부여한다는 겁니다. 에버튼은 수비 라인에 부상자가 많았는데요. 예리 미나는 이미 지난 레스터전에서 복귀를 했고 시디베도 벤치에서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바망, 델프, 월콧이 부상으로 결장했습니다. 토트넘은 로셀소가 측면에 위치해 주로 왼쪽 측면에서 전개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수비 시에는 로셀소가 약간 내려와 삼 미들의 형태를 갖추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는 에버튼이 빌드업을 할 때 넓은 활동 범위를 보여주는 두 전방 공격수들을 견제하기 위한 것으로 보였는데요. 특히 윙크스가 히샬리송이 내려올 때마다 꾸준히 위치를 체크하고 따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반면 공격 시에는 손흥민이 주로 왼쪽 하프 스페이스로 살짝 들어와 있었는데요. 섀도우 스트라이커처럼 에버튼의 수비와 미들라인 사이에 위치해 있다가 벤 데이비스가 측면에서 공을 잡을 때 빈 공간을 찾아 들어가는 움직임으로 팀원들과 연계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토트넘은 사 사 이 블록을 형성한 에버튼을 상대로 수비와 미들라인의 사이에 있는 공간을 꾸준히 공략했는데요. 시소코가 직접 드리블로 방향 전환을 하면서 에버튼의 선수들이 맨마킹에 혼란이 왔고 처진 위치의 손흥민이 좋은 슈팅각을 만들면서 이후에 발생한 세컨볼에서 득점이 발생했습니다. 시소코가 방향 전환을 하는 동안 히샬리송이 수비 가담을 위해 내려올 때 측면을 담당했던 톰 데이비스가 측면으로 빠르게 횡간격을 벌려줬다면 시소코에게 패스가 가는 것을 방해했을 거라고 판단된 점이 아쉬웠고, 그 이후의 상황에서는 손흥민이 측면에 넓게 위치해 콜먼이 마이클 킨과의 간격을 벌리면서 그 사이로 침투하는 시소코와 엇갈려 뛰는 손흥민을 에버튼의 선수들이 쉽게 저지하지 못한 점 또한 아쉬웠습니다. 한편 전반전 에버튼의 대형을 보면 선발 라인업과 다르게 이워비가 계속해서 왼쪽 측면에 위치했고 톰 데이비스가 오른쪽 측면에 위치했죠. 그러면서 오른쪽에서 공격이 전환될 때 콜먼이 최대한 빠르게 직선적인 움직임을 보이며 올라갔는데요. 반대편에서도 마찬가지로 오버래핑을 많이 시도하는 성향의 디뉴를 향해 적극적으로 롱볼을 붙여주며 주변의 공격수들이 대각선 침투를 하는 움직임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버튼이 측면 전개를 할 때마다 토트넘 선수들은 매우 가깝게 상대에게 붙어 수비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로 인해 에버튼이 쉽게 역습을 전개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에버튼은 후반 시작과 함께 이워비를 빼고 이천일 년생의 앤서니 고든을 투입했는데요. 여러 위치를 소화할 수 있는 뛰어난 재능의 자원이기에 교체 직후에는 오른쪽 측면에서 뛰었고 측면에 있던 톰 데이비스는 다시 중앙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때의 포지션이 에버튼이 좋은 폼을 보일 때의 포지션입니다. 에버튼과 같이 미드필더가 나란히 위치한 포메이션을 사사이 플랫이라고도 표현하는데, 이러한 포메이션은 라인 간의 간격이 발생하기 때문에 주로 라인을 내려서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압박을 위해서는 중앙 미드필더들이 공격수 뒤로 전진하는 등의 변화가 필요한데, 톰 데이비스가 중앙으로 이동하면서 압박 시에 내려온 투톱과 함께 이 역할을 맡은 것이죠. 이렇게 에버튼은 후반전에 꾸준히 토트넘을 압박하며 괴롭혔습니다. 반면 토트넘은 계속해서 전진하는 상대의 양쪽 풀백에 맞춰 사 이 삼 일로 수비 대형을 갖췄습니다. 그러면서 공격 시에는 빌드업에서 두 명의 상대팀 공격수에 대응해 윙크스가 내려와 세 명의 후방 빌드업 라인을 형성했고, 전방에서는 꾸준히 상대의 수비와 미들 간 라인 사이로 모우라가 드리블 돌파를 하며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양팀 모두 체력 관리로 인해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하거나 잠그기 위한 카드를 꺼내는 등 다소 소극적인 경기 운영으로 추가 득점 없이 경기를 마쳤습니다. 양팀 모두 상대에 맞춘 전술을 들고 나왔고, 양팀은 서로 묵찌빠를 하듯이 경기 중에 상대의 변화에 즉각 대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끝은 양팀의 플랜 A로 나오는 것이었는데요. 수비 시에는 자주 내려오는 에버튼의 공격진을 적극적으로 쫓아다니던 토트넘의 삼선 자원들의 활약이 눈부셨고, 공격 시에는 에버튼의 사 사이 블록 사이사이로 움직여준 토트넘이 상대의 수비를 교란시키며 득점하는 데 성공하며 소중한 승점 삼 점을 따냈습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